네, 들어오세요. 뭔데요?
우리 누나의 아들, 제 둘째 조카를 자랑하고 싶어서 글을 올립니다. 조카의 구체적인 인생 목표를 보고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20살에 서울대 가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26살에 국어학 박사 학위 따기, 32살에 북한말과 한국어를 통일시키기, 38살에 국회의원이 된 후 41살에 통일부 장관
어, 어, 어.
헐.
되기, 그 후엔
아,
삼촌, 그 다음엔 46살에 통일부 장관을 재임을 할 거야.
음.
뭐 내가 일을 잘 할 거니까 재임은 식은 죽 먹기지. 그리고 56세 대통령이 돼서 61에 퇴임하려고.
와, 누나가 대신 써준 거 아니냐고 의심할 정도로 조카의 실질적이고 세밀한 인생 곡선에 깜놀했다니까요. 자, 지금 보는 라디오 보시는 분들은 김수일님의 둘째 조카의 미래계획서를 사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일단 25살 사이에 대학에서 공부, 그 다음에 국어 박사 학위 따기 및 대학을 수석으로 졸업.
우혁이는 다 계획이 있구나. 아, 참. 대견하네. 지금이라도 제가 통일부 장관을 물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 영상 속에 있는 주인공인 우혁이 친구를 꼭 통일부에 초청해가지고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말을 통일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통일부 장관이 재임까지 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는 삶을 통일시켜가는 이런 아주 좋은 시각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대통령이 되겠다는 것보다도 통일부 장관이 되겠다는 생각을 어린 나이에 할 수 있다는 거는 꼭 한번 만나보고 싶은 친구네요.